안녕하세요. 인천 동구 미륭아파트 사십구 제곱미터 소유 중입니다. 소유한 지 삼십 년이 넘었어요. 향후 발전 가능성 있을지 전망 궁금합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신 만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좀 기다리면 나을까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아파트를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어, 한번 훑어봤는데, 훑어봤는데 액면 개요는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근데 주변 시세가 뒷받침이 안 돼.
아.
재건축을 하고 도정비 사업을 하고 내가 이 아파트를 나갔을, 나갈 때의 어떤 사업성이 좀 더 확보가 돼, 돼야 되고, 또한 이 액면에서도 이 기초적인 자료에서도 아직까지라는 어떤 물음표가 좀 그려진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어요.
네. 음.
자, 일 호선, 일 호선 동인천역에서 약 한 구백 미터 떨어져 있고요. 부평연안선, 부평연안선도 바로 인근에 지금 어, 간접 호재로 교통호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최고 오 층이에요. 예전에 뭐 재건축 오래된 아파트 오 층짜리 아파트의 용적률, 용적률 낮고 건폐율 낮고 용도지역 높고라고 하게 되면 어우 저 아파트 사업성이 있네라고 했는데, 우리가 그렇게 얘기했던 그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보이고 있는데 좀 아시, 제가 좀 물음표가 그려지는데 최고 오 층 열네 개 동 오백육십 세대입니다. 삼십육 년차 아파트고요. 삼십육 년차 아파트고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열세 평, 열다섯 평, 열여덟 평짜리 평형대가 있어요. 그중에 가장 많은 평형대가 열다섯 평대, 전용 삼 구제곱미터인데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어, 매매가 팔천칠백오십이고요. 좀 더 큰 거 볼까요? 열여덟 평짜리 볼까요? 열여덟 평 가격대가 일억 삼천. 최근에, 최근에 각 거래된 금액이 일억 삼천 거래돼 있습니다. 거래돼 있고 열여덟 평, 삼십육 장 열여덟 평의 지금 대지 지분, 대지 지분이 열여덟 평, 지금 우리 지금 보고 있는 열여덟 평의 대지 지분이, 지분이 약 십사 평, 약 십사 점, 십사 점 일공 평이 나오고요. 십구 평이 나옵니다. 좀 더 좀, 아, 대지 지분은 좀 아쉬워요. 오 층짜리 치고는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또 땅을 깔고 있습니다. 깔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개별공시지가, 이 토지 같은 경우에 토지 같은 개별공시지가가 현재 지금 평당 사백이십만 원, 사백이십만 원에 책정이 돼 있고요. 좀 낮죠. 자, 이천이십사 년도 공동주택가격, 공동주택가격 같은 경우에는 열여덟 평의 공동주택이 구백만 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낮습니다. 전반적으로. 지역의 아파트의 시세가 좀 더 낮은 지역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열여덟 평 최근 실거래가 일억 삼천 일 층이 거래됐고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사일 날 거래가 됐습니다. 전고점 대비해서, 전고점 대비해서 전고점이 일억 팔천이거든요. 그게 지금, 어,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거래가 된 게 이천, 일억 팔천에 거래가 됐는데, 어, 전고점 대비해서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는, 몇 개월 안 되지만 떨어져 있는, 좀 가격이 들쑥날쑥하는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본 아파트 정리하겠습니다. 정주 여건은 보통 시대고요. 전반적으로 보통 시대고, 재건축 도정비 사업에 있어서 사업성 분석 기초자료는 보기에 우수합니다. 우수합니다. 다만, 다만 사업 진행에 있어서 제약사항이 있는지를 제가 이런 어떤 자료만 가지고 컴퓨터상으로만 가지고 파악하기에는 좀 역부족이고요. 제가 볼 때는 물리적이나 전반적인 어떤 재건축, 도정비 사업에 제약사항이 있는지 이 지금 지역 내에서 좀 파악을 해보셔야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또한 두 번째로는 주변의 시세가 신축 시세의 동향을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내 아파트, 내 아파트보다 내 주변의 신축 아파트 가격대가 월등히 높다고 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그런 어떤 주변의 시세가 또 분양성이 이 본 아파트의 사업성을 좌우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파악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전반적으로 어, 지금 뭐 일곱 번째 전까지 했을 때 굉장히 지금 메이저급들의 아파트들, 대장주의 아파트를 거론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지금 진짜 우리가 얘기하는 서민 아파트를 지금 보고 있는데, 작아 보이지만 이 아파트가 이분들한테는 전부일 수 있고요. 또한 이 아파트의 소중함을 각각에 있어서는 어떤 느끼는 부분이 틀릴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아쉽지만 현재까지는 전저 전반적으로 지금 진행 상황은 좀 미비하거나 좀 없는 걸로 보이고요. 삼십 년 넘게 거주하셨기 때문에 지금 바로 뭐 어떤 매도하시거나 어떤 대처를 취하시기보다는 좀 더 가져가시면, 좀 더 가져가시면 전반적으로 좀 더 좋은 시기가 좀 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상입니다.